여기.
오, 멋지다. 어때?
오늘
<laughs> 음, 잘했어? 음.
나 이거.
그게 뭔데? 돈가스. 응. 응? 먹고 또 먹으라 이거지. 여기 라면은 별로야? 근데 왜 다 주워 먹어? <laughs>
우유 진짜 짱.
우유 짱이야.
차가 좋지.
우유가 더 맛있어? 우유 일 등. 타서는? 뒤로 타. 어. 진짜 뜨겁지?
우유
그치. 응.
응.
나도 그거 많이 이렇게 이거 해서 Sorry, love, love, body, sorry, mom. Gobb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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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bbly.
아, 어, 어.
Gobbly, sorry, mom. Gobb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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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bbly.
거야.
안녕하세요. 이거 어디 있어?
어, 그냥 그렇게 해보면 돼.
바지가 왜 안, 왜 붙여져 있어?
아, 다리 옆으로 다시 잡으면 돼.
커.
<laughs> 진짜네? 괜찮아, 여기 올라가. <laughs> 에어컨 좀 약하게 해달라 그래. 이모가 주셨어?
응.
언제?
아이고, 마사지 하고 있어.
진짜?
응.
어.
이거 고기 있던 거 아니야?
야채랑 고기랑 같이.
이게? 이거 양배추 난 아니겠지? 난 먹는 거 아니겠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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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laughs>
안 있자고.
어?
아무것도 안 있자고.
뭐라 먹었다 하네.
아무것도 안 있자고. 아무것도 안 있자고. 오케이, 새로운 캐릭터. 엄마 새로운 캐릭터 나왔어.
아,
새로운 캐릭터 나왔어.
맞아.
나 물 마시고 있어. 엄마, 근데 이 나라 되게 춥게.
응.
엄마, 여기 밑에 부분에 꽃이야.
맞네. 예쁜 꽃 모양이네.
아, 나, 나 너무 이뻐.
뭐 샀어요? 마음에 들어요? 마음에 들어?
여기 무슨 캐릭터가 나오고 싶을 것 같아?
몰라?
아니, 따로 따라가는 게임 하고
음, 뽀잉.
<laughs>
음, 뽀잉.
아니, 아니, 마.
알았어, 안 할게.
아니.
음, 뽀, 뽀.
아니. 엄마 밑에 공룡
서우도 춤춰봐. <laughs>
날 중간이니까.
응. 비치바. <laughs>
완벽하다 지금.
그치? 반대로 가는 거야.
아, 저기. 아, 가는 길 찍게.
응.
근데 이야기 문 열어준다.
어.
맞네.
유후!
아니 근데 엄마 근데 그거 알지?
유후, 신기하다. 뭐, 맞아.
갈 때 조심해야 되는 거. 근데 운전을 왜 이렇게 잘해?
여기 운전 많이 하시는 분인가 봐.
아, 맨날 태워주네. 그러고 그러고 보니까.
그렇지. 응.
조심해. 엄마 조심해. 내리막길이야.
내리막길이야, 알았어.
엄마 근데 어떻게 계단도 있어?
걸어서 오는 사람도 있나 봐. 이유, 시원하다.
완전 시원하네.
우후. 완전 시원하지?
우리 차는 이렇게 너무 밀지 않아.
Over there, thank you.
어?
와. 나 들어올게. 엄마 들어와 그래.
어, 들어갈게.
왜 안 들어가?
근데 거기 떨어지면 안 돼, 들어와. 우리의 여행을 위하여.
섞어야 되나?
오, 최고야? 왜 뜨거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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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케찹인데?
음, 맛있다. 왜, 왜, 왜?
오, 성에 더 가면 안 돼.
거기 서 있어. 그러게.
맞다. 먹어 막.
잘자, 해줘. 내일 만나.
네, 맞다.